이 영상 하나면 당신이 계획한 목표를 끝까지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매번 실패하고 포기하고 끈기 없이 중도에 멈췄던 자신, 이제 그 모습을 바꿀 시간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은 끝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계획이 무너지셨나요? 아침에 다짐했던 약속들이 하루가 끝날 무렵엔 하나도 지켜지지 않으셨나요? 감정을 조절하려 했지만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화가 치밀고 질투와 시기, 불안이 스스로를 괴롭히진 않았나요? 괜찮습니다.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완벽한 하루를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계획은 어긋나고 감정은 흔들리고 마음은 수없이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중요한 건 무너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입니다. 오늘도 흔들렸다면 당신은 살아있는 것이고 당신은 여전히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성공 비법 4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벽주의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실패하고 다시 수정하고 또 다시 도전하는 과정이야말로 진짜 완벽한 결과물을 만드는 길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완벽함만을 고집하다 보면 실패를 두려워하고 멈추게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삶은 완벽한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실패와 수정을 반복하며 점점 더 나아지고 성장하게 됩니다. 완벽하게 과정을 처리하려고 애쓰기보다 실패를 배우고 도전하며 그 과정 자체를 받아들이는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끈질기게 도전하는 사람만이 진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라는 틀에서 벗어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그 길이야말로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예상치 못한 변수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입니다. 삶에는 늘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찾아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 사람들과의 갈등, 건강 문제 등 예기치 못한 상황들은 우리의 계획을 흔들고 때로는 발걸음을 멈추게 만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변수 자체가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려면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이 있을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경험에서 배울 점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비 때문에 운동을 할 수 없다면 실내 운동으로 바꾸거나 계획한 일을 모두 하지 못했다면 우선순위를 다시 정하는 식으로 말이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만 동시에 성장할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유연하게 생각할 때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어떤 어려움도 슬기롭게 이겨낼 힘을 얻습니다. 세 번째, 초심을 잃어가고 있을 때 대처하는 자세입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새롭고 설레었습니다. 목표를 향한 열정이 가슴 깊이 타올랐고 작은 성취에도 기뻐하며 앞으로 힘차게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 뜨거운 마음은 서서히 식어갔고 익숙한 일상의 반복에 흥미도 시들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힘든 걸까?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지? 수많은 의문과 혼란이 머릿속을 채우며 한때 불타올랐던 열정은 점점 흐려져 갔습니다. 이런 변화가 찾아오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그 흐려진 마음 속에서 다시 나를 일으킬 힘을 찾는 일입니다. 작은 성취를 이루는 목표를 세워보세요. 처음 시작했을 때의 설렘과 의미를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잠시 쉬어가면서 마음을 돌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방법이나 변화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시 마음을 다잡는 과정에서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할 힘을 얻습니다. 결국 꾸준히 일어나는 사람이 진짜 목표를 이루는 법입니다. 네 번째, 안 되면 되게 하라. 끝까지 밀고 나가는 정신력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때로는 실패하고 흔들리기도 하면서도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결국 우리는 목표를 반드시 이루겠다는 단단한 결심과 마무리를 향한 집중이 필요합니다. 해병대의 구호처럼 안 되면 되게 하라는 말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고 방법을 바꾸고 한계를 뛰어넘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해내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그 끝에 반드시 목표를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성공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이 안 되면 되게 하자, 그 결연한 다짐을 새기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결과를 향한 강한 집중과 끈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것이야말로 당신이 계획한 모든 것을 이루는 진짜 힘입니다. 계획했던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마음가짐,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완벽주의의 덫에서 벗어나기, 예상치 못한 변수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초심을 잃었을 때 다시 의미를 찾기, 안 되면 되게 하겠다는 결연한 의지, 이 네 가지 마음이 당신의 하루와 인생 속에서 끝까지 걸어갈 힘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이 계획한 그 목표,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해내실 겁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